대신 발로 뛰며 현장을 누빕니다. 대발이 부동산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대구에서 핫한 입지 중 하나인 태평로에 입주를 시작하는 주상복합 아파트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아파트입니다. 엘리네뜰 브랜드로 잘 알려진 아이에스 동서에서 건축한 아파트죠. 이천십구 년 시월 분양 당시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에 형성된 분양가로 관심을 받았으며 최대 경쟁률 삼십이 점 팔구, 청약 당첨 가점 최고 칠십삼 점, 평균 오십 점 중반의 가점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분양했던 아파트입니다. 대구에서 입지적으로 가장 주목받는 세 곳, 동대구역, 죽전네거리, 그리고 태평로죠. 태평로 주변엔 많은 아파트들이 건축되고 있습니다. 대구의 중심지 중구와 북구의 접점에서 새로운 주거 타운으로의 변화가 두드러진 곳이죠. 오늘의 영상에서는 주변의 입지와 아파트 특징, 가격, 그리고 칠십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디 세 개 타입 내부를 꼼꼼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전지역 신축 아파트 전문 부동산 대발이 부동산티비는 공인중개사로만 구성된 여덟 명의 직원, 고객별 다양한 상황에 딱 맞는 부동산을 찾아 피팅해 드립니다. 섬세한 안내와 꼼꼼하고 믿을 수 있는 중개로 편안함과 만족을 드리겠습니다. 집 앞 부동산도 좋지만 이제는 전문 부동산과 상의하십시오. 네이버에서 대발이 부동산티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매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발이와 함께하는 아파트 언박싱 영상 시작합니다. 대구광역시 북구 고성동 일가 백사 다시 이십일 번지 일원의 지하 이 층 지상세대 사십오 층에 오피스텔 구십구 실과 아파트 구백팔십구 세대, 합계 총 천팔십팔 세대로 건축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주변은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줄줄이 들어섭니다. 대구역부터 달성 네거리까지 연결되는 태평로 구간 많은 아파트가 건축 중입니다. 오늘 보시는 대구 오페라 W의 서쪽편에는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이며, 또 그 서쪽 태영 디아너스 오페라 아파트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주를 목표로 건축 중에 있습니다. 오페라 W의 동쪽에는 대구 오페라 스위첸이 건축 중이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조금 더 남쪽, 즉 서문시장 방향으로 가보면 대구역 센트럴 자이가 보입니다. 그 뒤편에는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입주를 예정으로 한창 공사 중에 있으며, 달성공원 쪽으로 방향을 틀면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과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입주를 목표로 한창 건축 중입니다.
올해 유월 입주를 앞둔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길 건너편에 도색까지 끝내고 입주 준비가 한창이네요. 정말 많죠. 과거 대구역 주변 오래전 형성된 구도심의 중심 상업지구인 토지를 재건축하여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촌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게 될 대구의 중심지역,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모이는 곳 바로 태평로입니다. 초등학교는 달성초등학교를 배정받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개교한 역사와 전통 있는 학교. 현재 학교는 교실을 늘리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아파트 입주에 대비해 수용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겠죠. 학교까지는 약 칠백 미터, 도보 십이 분이 소요됩니다. 길 건너는 대구 복합 스포츠타운이 위치해 있어 집안에서 창밖으로 이곳을 보실 수가 있죠. 주변 지하철 일 호선 대구역과 삼 호선 북구청역 이용 가능합니다. 일 호선 대구역은 일 점 일 킬로미터, 도보 십칠 분이 소요되며 삼 호선 북구청역 팔백사십구 미터, 도보 십삼 분이 소요됩니다. 면적형은 칠십팔 타입과 팔십사 타입 두 개의 면적형과 내부 구조에 따라 칠십팔형 한 개 타입, 팔십사형 다섯 개 타입이 있습니다. 먼저 총 팔십이 세대를 구성하는 칠십팔 타입입니다. 쓰리 베이 구조지만 삼각형 모양의 공간 속 드레스룸과 욕실이 특별한 구조입니다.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총 이백사십육 세대로 이백오십 세대 팔십사 이 타입과 구성비가 가장 높은 주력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드레스룸 모양과 현관 위치에서 차이가 있지만 팔십사 에이 타입과 거의 비슷한 구조입니다. 팔십사 에이, B, C, E 타입 모두 포 베이 판상형 구조로 큰 틀에서 매우 유사한 구조지만 내부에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타워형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넓은 거실이 장점인 타워형의 팔십사 디 타입, 칠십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디 타입 잠시 후 영상으로 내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본 아파트의 큰 특징 중 하나, 바로 동별로 삼 층 혹은 사 층에 해당하는 로비층입니다. 흔히 주상복합 아파트는 조경이 빈약하고 거닐 수 있는 정원 또는 공용 공간이 없는 것이 정말 아쉬운 점이었는데요. 이 아파트는 넓은 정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조경도 수준급으로 잘 가꿔놓은 정원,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놀이터에서 폭포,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내부에는 피트니스 센터, 남녀 사우나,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그리고 경로당과 어린이집까지 알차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지와 아파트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분양 시점, 분양 가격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분양한 아파트, 분양 당시 경쟁률 최대 삼십이 점 팔구 대 일로 완판되었던 아파트입니다. 분양 당시 가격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한 금액 칠십팔 타입 저층부에서 최저 사억 삼천삼백사십만 원에서 고층 최대 사억 칠천팔백사십만 원에 분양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판상형인 A, B, C, E 타입 사억 오천만 원 선에서 최대 약 오억 삼천만 원 선에 분양하였으며, 타워형인 D 타입 판상형보다 약 이에서 삼천만 원 가량 저렴한 사억 사천에서 오억에 분양하였습니다. 추가 옵션은 가장 눈에 띄는 것, 주방 가구의 수입 가구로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업그레이드 시 이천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이 추가됩니다. 아마 선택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듯 합니다. 다른 옵션은 바닥 타일 옵션과 알파룸 선택, 드레스룸 고급형 강화가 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 개월간 총 사십오 건의 매매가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특히 입주가 가까워진 삼월에는 한 달간 스물다섯 건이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의 시세, 매매의 경우 타입별로 마이너스 P 삼천에서 사천만 원 선에 매물이 집중돼 있으며, 칠십팔 타입 전세의 경우 일억 구천에서 이억 선, 월세는 보증금 이천에 월차임 구십에서 백만 원대의 매물이 형성돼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전세는 이억에서 이억 삼천만 원 선, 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차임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선의 매물이 형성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지와 특징 그리고 가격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집안 내부 실측 사이즈까지 한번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 총 백육십일 세대를 구성하는 타워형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 내부는 타워형이고요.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왼편에 거울이 있는 신발장 문 두 개, 오른쪽에는 신발장 문 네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왼쪽에 있는 곳 지금 현재 거울로 되어 있는데 요거 열어보시면 안쪽은 이렇게 팬트리가 들어있습니다. 입구 팬트리는 총 세 개의 가구가 들어가 있고요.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골프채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골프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꼼꼼히 다 만들어져 있네요. 자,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 문짝 네 개 만들어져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꽤 깊은 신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은 약간 까끌까끌한 타일로 돼 있어요. 천연석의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는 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무리된 디딤판 만날 수가 있습니다. 왼편으로 딱 꺾으면 첫 번째 침실과 욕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욕실 볼게요. 공용 욕실 내부는 상당히 깔끔한 느낌입니다. 약간 밝은 회색과 아이보리 톤을 주제로 해서 만들어 놓은 디자인. 욕조가 조금 특이하죠. 욕조가 이 손잡이가 있는, 어, 잘 볼 수가 없는 디자인의 욕조예요. 평소에 좀 보기 힘든 조금은 독특한 디자인의 욕조입니다. 자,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 저기 입면 분할 이중창이 들어가 있네요. 역시 그래서 바깥쪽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 대구 스타디움이, 어, 저기가 뭐죠? 음, 옛날에는 저희가 시민운동장 야구장이었죠. 저기가 한눈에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침실의 국룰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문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총 네 개의 문짝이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편은 상하로 나누어져 있고 우측편은 통으로 된 옷장이 들어가 있네요. 다시 복도를 지나면 좌측편에서 두 번째 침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 첫 번째 침실과 거의 대동소이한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은 붙박이장이 따로 없죠. 음, 첫 번째 침실과 거의 비슷한 두 번째 침실. 방의 사이즈가 상당히 큼직큼직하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 정면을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가 하나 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입구 신발장 있는 곳에 팬트리가 있고 내부에 팬트리가 있죠. 신발장 있는 곳에 팬트리는 이제 아웃도어 용품, 흙먼지를 들고 들어오기 싫으시면 바깥쪽에 놔두고 안쪽에는 각종 생활용품들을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이 있어야지 좀 더 편리하게 집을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아니면 좀 지저분하게 어딘가에 막 보관을 해야 되니까 이런 수납 공간을 상당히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안쪽에 콘센트가 들어가 있는 빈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무선 청소기를 또는 일반 청소기를 보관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 보실 곳 주방입니다. 주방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장 들어가 있고요. 오페라 더블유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하시면 이렇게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뭐 확장 안 하신 세대가 아마 없을 거니까 김치 냉장고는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상판과 벽면 전부 다 일체감 있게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된 상판 상당히 깔끔하죠. 주방 가구가 기본형과 그 다음에 유럽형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이건 기본형 타입입니다. 기본형 타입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상당히 어, 톤 자체가 상부는 약간 진한 그레이 느낌으로 상부장에 들어가 있고 하부는 밝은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투톤 색깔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장식장과 어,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장식장 보시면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처리된 장식장 총 네 개의 문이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도 꼼꼼하게 다 수납하실 수 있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도록 수납장이 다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상당히 넓습니다. 싱크볼이 상당히 넓어서 뭐 설거지 하시기가 상당히 괜찮겠네요. 그리고 설, 어, 싱크대 위쪽에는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여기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안에 보시면 사실 이렇게 넓진 않지만 이 안쪽에 세탁기하고 놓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세탁기, 건조기 상하로 타워형으로 충분히 쌓을 수 있는 넓이입니다. 여기 선반도 다 나사를 풀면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 치우시고 여기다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사이즈가 나올 만합니다.
자, 다음 보시고 거실입니다. 거실의 경우 상당히 와이드하죠. 엄청 공간이 넓어서 이쪽부터 끝까지 엄청 넓은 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타워형 보통 기역자로 꺾여서 창문이 이제 양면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처음에 보이는 정면에만 창이 길게 나 있습니다. 어, 아트 월 같은 경우에도 타일이 상당히 무늬가 패턴이 좀 고급스러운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아트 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일 깔끔하게 돼 있고요. 이 세대는 바닥을 이렇게 타일로 선택하셨어요. 바닥을 타일로 선택하니까 조금은 더 톤 자체가 화이트 톤이 많아서 약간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더 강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 보실 곳 안방입니다. 안방 내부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 앞에 있는 이 문, 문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건 고급형으로 선택을 하신 세대입니다. 문이 고급형으로 들어가서 이게 불투명 유리가 들어가게 되죠. 내부는 드레스룸 내부 이렇게 옷장이 시스템 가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안쪽 안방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대의 경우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밝은 불, 그 다음에 약간 어, 색온도가 높은 따뜻한 색깔, 그리고 색온도 높였다 낮출 수가 있어요. 스마트한 기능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또 유에스비 충전 요즘 많이 하시죠. 유에스비 충전하실 수 있도록 유에스비 충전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안쪽 보시면 이렇게 약간 톤이 다르죠. 아까 공용 욕실은 약간 밝은 톤이었다면 여기는 약간은 어두워진 톤으로 약간의 중후함을 추구합니다. 안쪽에 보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요즘에는 거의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상부의 선반형으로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샴푸, 린스 같은 거 이 위에다 올려놓고 쓰시면 선반이 따로 없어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물 빠짐 공간도 이렇게 넓게 와이드하게 되어 있네요.
다음 보실 곳 이백사십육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곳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현관 좌측에는 이렇게 거울로 된 문이 달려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이렇게 나무로 된 문이 달려 있습니다. 깔끔하게 하이그로시간 무광으로 단정하게 만들어진 신발장 문입니다. 왼쪽 편에 거울로 된 문을 열어보시면 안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입구 쪽 팬트리에는 아웃도어 용품들을 먼지를 집 안으로 들이지 않고 수납하시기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세 개의 시스템 가구, 디귿자로 된 시스템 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새는 현관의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뭐 접히는 삼 연동, 이 연동 중문이 아닌 그 일자로 된 중문입니다. 그리고 하 이렇게 입구에 보시면 현관 입구에 이렇게 은은한 색깔로 된 타일이 깔려 있고요. 여기는 엔지니어 스톤으로 발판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먼저 정면에 보시면 첫 번째 침실, 포베이 구조 첫 번째 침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침실 이렇게 붙박이장 국룰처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문은 총 네 개고요. 붙박이장 첫 번째 문은 이렇게 거울로 된 문이 달려 있습니다. 거울 열어보시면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옷장을 열어보면 이렇게 한쪽은 위아래 다 쓸 수 있고 하나는 반반 나눠 놓은 이런 옷장, 문짝 세 개 옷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가 된 옷장입니다. 그래서 마감새도 좋고요. 그래도 이렇게 다 핑크 골드 같은 금속 소재를 사용해서 은은하게 고급감이 묻어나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샤시 색깔은 약간 아이보리색, 밝은 아이보리 톤의 샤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이중으로 돼 있고, 여기도 입면분할 이중창이라서 아래쪽 창은 열리지가 않는 창입니다. 그리고 위쪽은 이렇게 열리는 창이고, 아래쪽 창은 난간의 역할을 하겠죠. 자, 복도를 지나서 우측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 첫 번째 침실과 거의 동일한 모습, 동일한 넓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따로 없죠. 붙박이장 말고는 첫 번째 방과 거의 동일하다. 뭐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어느 세대나 그렇겠지만 보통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시고, 뭐 자녀가 없으면 뭐 서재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쓰는 취미실 뭐 이런 걸로 사용하게 되죠. 그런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는 넓은 방입니다. 요 팬트리하고 이 수납장 있는 공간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 그냥 비워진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고, 또 알파룸을 선택하시면 방이 들어가고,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설치하시면 장식장과 팬트리가 들어갑니다. 장식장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내부 수납할 수 있도록 서랍장 삼 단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상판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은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안에 있는 게 살짝 보이게끔 되어 있죠. 이런 게 좀 더 고급스럽습니다. 팬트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팬트리 안으로 들어가면 팬트리 안에 이렇게 디귿자로 네 개의 가구가 수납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내부에 이제 쓰는 짐들, 이제 집 안에서 써야 되는 생필품, 생활용품 같은 것들은 이곳에 보관을 하시고, 여기 보면 안쪽에 이렇게 콘센트도 있죠. 여기는 무선 청소기를 거치하시거나 뭐 하시면 될 수 있는 공간, 여기다 박아서 충전기 설치하셔가지고 하부에 꼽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 팬트리 공간, 안쪽 팬트리에는 생활용품, 생필품 뭐 이런 것도 쌓아 놓으시면 되고, 바깥쪽 외부 팬트리에는 아웃도어 용품들 많이 보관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눠진 팬트리입니다. 자, 다음 거실입니다. 어, 거실 상당히 광폭이고 넓습니다. 넓고 우물천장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어, 요 세대 입면 분할 창이라서 바깥이 탁 트여 보이고, 안타까운 게 앞에 이제 힐스테이트가 올라가니까 요 세대가 이제 view가 좀 가려지게 되겠죠. 어, 경사가 올라가면 여기도 고층이기 때문에 view가 좀 가려지지만 그래도 사회 조망도 나오고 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대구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바닥은 타일을 선택하셨어요. 바닥 타일을 선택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아트월하고의 색깔 조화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감이 있습니다. 자, 거실 뒤쪽 주방입니다. 주방 디귿자 형태가 가장 동선도 좋고 활용하시기 좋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죠. 주방 옆에 보면 이렇게 콘센트 열었다 닫을 수 있도록 콘센트와 요즘 많이 쓰는 유에스비까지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냉장고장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발코니 확장을 하시면 김치냉장고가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확장은 다 하시기 때문에 김치냉장고가 함께 들어가 있죠. 냉장고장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과 회색 톤, 그레이로 투톤으로 되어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색깔의 조화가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상판하고 벽면도 엔지니어 스톤으로 다 일체로 마감되어 있죠. 여기도 꼼꼼하게 불 들어오게 해놔가지고 있습니다. 또 옵션으로 식기세척기까지 삼성 거 비스포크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회색과 흰색의 조화가 상당히 투톤 깔끔하고 매력이 있네요. 자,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의 경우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과연 세탁기 건조기 설치가 가능한가인데, 여기는 옆으로 놔두기에는 조금 좁을 듯 합니다. 뭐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좀 타이트할 것 같고요. 쌓는 데는 전혀 무리 없이 쌓을 수 있는 넓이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타워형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시고 안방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전반적으로 색온도가 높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지 색깔도 조금은 은은한 노란빛이 살짝 감도는 색깔이고, 등 색깔도 약간 색온도가 높은 색깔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따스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주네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색상이 색온도가 변하는 네, 스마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리석 상판도 깔끔하고 어, 상당히 깔끔하고 약간의 럭셔리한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화장대입니다. 자, 파우더룸 옆쪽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U자 형태의 드레스룸, 왼편에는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드레스룸 필수죠. 내 매무새를 봐야 되니까 거울 들어가 있고요. 우측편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기역자로 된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 수납 충분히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부부 욕실입니다. 어, 부부 욕실 안쪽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내부에도 이렇게 타일이 상당히 촘촘한 줄무늬가 들어간 어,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약간 따스하고 럭셔리한 분위기를 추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타일과 내부 시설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 팔십이 세대 칠십팔 타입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곳 칠십팔 타입입니다. 칠십팔 타입 좌측, 우측 그리고 신발장 한쪽엔 거울면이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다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그냥 신발장입니다. 아무래도 팔십사 타입은 팬트리가 있었는데 여기는 공간이 조금은 작은 만큼 이쪽 부분도 다 신발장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현관 발판이라든지 구조는 거의 동일하네요. 자, 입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어, 첫 번째 침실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문짝 네 개로 하나는 거울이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방이 조금 더 넓습니다. 방이 상당히 넓고 이 벽과 벽 사이가 그러니까 폭이 좀 더 넓습니다. 폭이 넓어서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자녀들 방 여러 가지 다용도로도 사용하시기에 방이 넓어서 상당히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현관 왼쪽에 공용 욕실입니다. 이 공용 욕실도 바닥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까끌까끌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면 욕조에 이렇게 손잡이가 들어가 있는 타입. 욕조 손잡이의 모양이 조금씩은 다르네요. 팔십사 타입은 아까 약간 투명한 크리스탈 느낌이 나는 손잡이였다면 여기는 이렇게 크롬으로 장식된 손잡이가 들어갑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네요. 자, 현관을 들어와 우측으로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펼쳐집니다. 이 세대는 층이 팔 층입니다. 팔 층인데 바깥을 보시면 와, 이렇게 정원 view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view가 상당히 좋은 세대라는 생각이 들어요. view가 좋아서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여기 타일도 보시면 이렇게 아트 월 동일한 소재죠. 약간은 뭐 페인트를 덧댄 것 같은 느낌의 무늬가 들어간 요 아트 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천장도 우물형으로 들어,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엘이디 등, 약간은 따뜻한 색온도로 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색깔 약간 그레이 톤과 화이트 톤, 투톤 밸런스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어두운 회색이 들어가 있네요. 상판도 엔지니어드 스톤, 벽면도 engineered stone, engineered stone으로 상판과 벽면 전부 다 일체감 있게 통일되어 있습니다. 어, 냉장고장도 동일하게 상부장과 같은 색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세대도 역시 동일한 김치냉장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wide sink bowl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넓게 뭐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죠. 정면에 창이 있습니다. 부엌에 창이 있고 반대쪽 거실창, 맞바람 칠 수 있도록 통풍에 유리한 구조죠. 자, 주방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의 넓이, 여기는 그렇게 타입이 조금 작은 만큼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칠십팔 타입은 여기 상부에 있는 요 선반을 해체하시고 건조기를 설치하실 것 같으면 해체하시고 위아래로 타워로 쌓아야 될 것 같고요. 세탁기만 놓으실 것 같으면 세탁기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측 사이즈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복도를 지나서 안방 우측에 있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 두 번째 침실도 뭐 적당한 공간이에요. 칠십팔 타입인데 뭐 내부를 돌아다니다 보면 팔십사 타입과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느낌 받을 만큼 내부 방 넓이는 전부 다 큼직큼직하고 잘 빠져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실 곳 안방입니다. 안방 딱 들어가시면 먼저 파우더룸과 저기 드레스룸부터 먼저 보입니다. 그다음 부부 욕실이 보이고요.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야 안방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구조가 보통은 땅 뻥 뚫려 있는 구조인데 여기는 한번 꺾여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침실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어서 뭐 붙박이장 설치라든지 가구 설치도 충분히 가능하고 뭐 침대 들어가는 건 전혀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는 넓은 침실의 공간입니다. 오밀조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여기 파우더룸 사용하시면 아까 봤던 불 바뀌는 조금은 럭셔리한 느낌의 파우더룸, 그 다음에 안쪽 문을 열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죠. 드레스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시스템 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도 공간이 좀 넓어서 충분히 옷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 저 같으면 거울을 걸 것 같아요. 거울 걸어서 맵시를 볼 수 있도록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좌측편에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입니다. 선반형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선반형 수전 들어가서 해바라기 샤워기로 들어가 있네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마감된 부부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주상복합 아파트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하며 대구의 스카이라인을 바꿔놓을 태평로 라인, 그 주상복합 대단지 스타트를 끊는 오페라 W입니다. 깔끔한 실내와 주상복합에서 기대하기 힘든 잘 가꾼 정원과 조경이 있어 더욱 그 가치가 돋보이는 아파트. 넓고 깨끗한 새 아파트에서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매는 물론 전세, 월세, 대구 신축 아파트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매물 접수, 매물 문의 망설이지 말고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그리고 꼼꼼히 안내해 드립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구에 입주하는 많은 아파트 하나하나 언박싱 영상으로 꼼꼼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대신 발로 뛰며 현장을 누비는 대발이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